네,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요새 하도 말이 많고 탈이 많고 하니까 이게 어떤 사람들은 부시맨이 구속이 된다. 어떤 사람은 부시맨이 구속이 안 된다. 그렇게 하는데 참 제가 왜 이거를 개인적인 문제인데 제가 이걸 왜 다뤄야 하나도 참 그렇고요. 하도 말이 많길래. 저는 그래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잖아요. 부시맨 이러한 뭐 미성년자 성추행 의혹으로 구속이 안 될 것 같아요. 어떤 건 된다 안 된다 하는데 무슨 말씀이냐면은 일단 막 강제로 막 부시맨이 임신매매를 한 것도 아니고 강제로 막 끌고 간 게 아니잖아요. 그 여자애가 따라왔잖아요. 그죠? 어와가 다르다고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자, 쉽게 쉽게 설명을 할게요. 그러니까 뭐 제가 부시맨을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뭐 부시맨이 잘했다, 그 여자분이 잘못했다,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뭐 잘못했고 잘했다가 아니고요. 무슨 말씀이냐면, 그래 한 번씩 시청자들이 이렇게 신단장님을, 아, 저보단 그래도 나이가 많으니까 그냥 님자 붙일게요. 아, 신단장님한테 시청자들이 물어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뭐냐, 그 부시맨을 따라간 자체, 쉽게 해서 그 여성분이 정상적인 애가 아니잖아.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신단장님이 하는 소리가 아니요. 그러니까 그 질문이 여러 가지 뜻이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요. 제가 봤을 때는 다 정상적이네요. 그렇게만 얘기를 하더라고. 멍청한 거냐 아니면은 그냥 물타기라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쉽게 해서 이 소리인 것 같아요. 그 말이 뭔 소리냐. 그 시청자가 그렇게 물어보는 게 정상적이지 않지 않냐, 그게 물어본 게 정신병자가 아니라 막 이런 정신병자가 아니라 기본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자식이 있어. 혹은 학교 선생이야. 초등학교까지는 모르겠지만 중학교로 올라왔어. 그 사람이 뭐 16이라면서 중3이라면서. 자, 자식, 아니, 아, 부모님 입장, 선생님 입장에서, 자, 어떻게 가르쳐요? 기본 상식적으로. 누나 다 알고, 그러면은 자, 이렇게 가르치나요? 모르는 사람 만나면 따라가도 따라오라면 따라가. 그렇게 말을 합니까, 여러분? 그렇게 가르칩니까? 초등학교도 그건 알겠네요.
어? 따로 오라고 했어도, 아니 절대 그 강화가 잘못 온 게 기본 일본 기본 상식적으로 안 따라가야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예. 우리 조카도 당연히 중학생짜리도 있어요. 어? 여러분. 어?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어? 그리고 이걸 참 내가 왜 <laughs> 다루는 거야. 그 사람 둘 문제라고요. 그 사람 부모하고 그 문제고, 이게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법적 처벌 받는 거고, 왜 우리가 아래하냐 이거죠, 여러분. 어? 그게 바로 사생활 침해란 거예요. 사생활 침해. 어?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여러분? 자, 무슨 말씀이냐면 더 쉽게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여러분, 어와 아가 다르다는 거죠. 자, 어? 이거 법적 다툼 갈 것 같아요. 민형사상. 저는 당연히 여기에선 막 밀어붙이려고 하고 이쪽에서는 당연히 막 방어하려고 하겠죠. 자, 무슨 말씀이냐면 쉽게 쉽게 설명을 할게요. 자, 만약에 이 사건이 부시맨이 납치를 했어. 그거와 또한 강제로 막 머리끄댕이 잡고 모텔방으로 데리고 갔던, 또는 그냥 따로 오라고 해서 그냥 따라간 거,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 이해가 가요? 더 쉽게 설명을 해드릴까요? 예를 들어서 신단장님을 제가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야, 이 신당장 어디에 개 님이 씨발놈아 너 죽여버릴 게 그지 새끼야. 내가 그랬어요. 예를 들어서 방송에서 그렇게 한 거와 전화 통화로 신단장 어디에 개 씨발놈아 죽여버릴 게 어? 그렇게 한 거와 직접 찾아가서 집 앞에서 신당장 나와 이 개 씨발놈아 그거와 직접 바로 앞에서 막 씨발 너 씨발놈 죽여버려 그냥 죄 해당이 엄청 차이가 난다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여러분? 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게 더 또 나아가서, 자, 금쪽이들이 그때 예를 들어서 8월 중순에 떴나요? 응? 그 한 달 전에 그때 쉽게 얘기해서 유중희 씨와 대현 씨가 방송 나오고 그 다음 날인가 그 다다음 날인가 출연해갖고 이제 같이 이제 세 명이 이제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전 사건 때문에 두 분, 금쪽이들 두 분은 그 구치소로 갔고, 뭐, 교도소인가. 그래서, 부시맨 혼자 이제 방송을 하다가 무슨 뭐, 무슨 막 콜떼기 뭐 하고 어쩌고 막 그런 거 막 불법 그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가네들이 야마 돌아가지고 이제 소문이 난 게 그죠. 뭐 미성년자나 모텔 가네 그런 소문, 어? 잘됐다. 야, 씨발, 그걸로 해버리자. 그렇게 된 거밖에 더 되냐고. 부시맨이라는 사람이 유튜버로 뜨니까 여기저기에서 질투하는 거지. 그잖아. 그거밖에 더 되냐고요. 만약에 부시맨이라는 사람이 출세 안 했어봐. 유튜버로 안 떴어봐. 이 사건 그냥 묻혔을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그때 당시 때 뭐, 그냥, 아, 자기네들도, 아, 이건 자기네들도 어느 정도 일부 잘못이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려고 했을 찰나인데 부심에 뜬 거야. 어? 저 사람, 예를 들어, 저 사람 나랑 모텔 갔는데, 어찌 저찌고, 어? 그러잖아요, 여러분. 어? 어? 막 무슨 학폭 같은 거 터지는 것도 막 무슨 뭐 10년 전 거를 가지고, 어? 이다영, 이재용 선수 봐봐요. 10년 전 거를 가지고 차라리 씨발 20년 뒤에 밝히지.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다 지나간 거. 그리고 그 사람들 문제라고요. 왜 우리가 알아야 하냐고. 어? 공론화가 시킬 게 있고, 따로 있는 거지. 우리가 왜 알아야 돼, 남 사생활을. 아, 기본 상식적으로 내가 성공을 했어. 여러분들하고 뭔 상관이야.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지금 못 살아. 뭔 상관이야. 그 반대로 여러분들이 성공을 했고 출세를 했고 무슨 막 몇십억짜리 막 빌딩이 있고 막 재산이 몇 배 있고 몇천억 있고 나랑 뭔 상관이냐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어? 뭔 상관이야, 남일은. 어? 자, 오늘 한주평. 아, 일한 거는, 아, 나는 그리고 깡패 때려잡는 거는 좀, 제 컨텐츠는 재밌을지 몰라도 신단장이 뭔 개족 같은 거 다루면은 그냥 채널 돌려버리려고요. 예, 참고만 해주시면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금쪽이는 부시맨 힘내고, 방송하세요. 어? 그냥 소통방송이라도 하시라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댓글 그냥 무시해버려봐. 전 댓글로 뭐 어찌어찌 막 그렇게 안 하잖아요. 지네들이 뭔 상관이네. 내가 이렇게 이따구로 사네요. 아이 씨발 뭔 상관이야. 뭐 20억짜리 뭐 모텔 하나 차려주던가. 그러면 내가 불쌍하게 보면. 아니면 조용히 찌그러지라고 해. 그러면 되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되는 거고. 저는 부시맨이 구속이 안 될 것 같다. 이러한 문제. 다른 문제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뭐 의혹이 있다면서요. 이런 걸로 어떤 사람은 감방 간다. 저는 부시맨이 감방 안 간다. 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해주고 싶은 말은 남일 신경 쓰지 말고 여러분들 부모님이나 여러분들 처자식이나 여러분들 지인 친척들 고맙게 하는 사람들한테 남일 신경 쓰지 말고 그런 사람들한테 하면 돼. 잘하고 살면 돼요. 남들한테 잘하려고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한테 잘 생각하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잘해준 사람, 고맙게 하는 사람한테 잘하고 살면 돼요, 여러분. 오케이? Understand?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 응? 남일 신경 쓰지 말고. 안 그랬습니까, 여러분? 자, 이렇게 하고, 예, 벌써 10분이 지났네요. 누구 편을 들어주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 그리고 저는 뚱보 누구냐, 귀엽게 생긴 사람. 저팔계야, 누구지? 아, 엄태웅 씨한테 되게 쳐맞은 신성우 계속 실시간 때 어떤 게 이제 원래 저는 먹방이나 소통방송만 하는데 제목은 성진우 거를 넣을 거예요. 쉽게 해서 엄태웅 씨가, 응? 성진우한테 야 진우야 너 지면 나랑 방송해. 그러니까 아 좆까네 그거 야 방송하는 거 빼고 어? 내가 지면 생활 접고 네가 지금 방송 접어. 그러면 씨발 되게 쳐맞았잖아. 그러면은 방송 접었어야 할 거 아니야. 아, 방송이라네. 깡패 때려쳐야지. 근데 어느 소리가 뭐 다시 붙잖아. 뭐 한 달 뒤에 다시 붙어갖고 그때 지면 생활 접는다네. 뭔 개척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안 그랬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죽던 성진우가 죽던 성진우가 깡패 때려치는 그날까지 빵대는 성진우 계속 뜬다. 예, 참고만 해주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 빵데스. 예, 명절 잘 보내시고요. 아, 정신 차리시라고 여러분들. 안 그랬습니까? 그럼 뭔 상관인데 우리랑 나랑. 안 그랬습니까? 하도 막 그니까 말이 많아서 그냥 한 거예요. 예.